안녕하세요, 환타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드디어 마지막은 아니구나. <laughs> 15단계 15tier 맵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. 15. 참 구하기 어려웠다. 지도장치를 넣고 한번 돌아봅니다. 자, 돌아볼 테고 여전히 변함없는 세팅에 패시브는 이제 찍을 만한 거는 기본적으로 찍어야 되겠다 라고 하는 부분은 거의 다 찍었어요. 이제 이거 하나만 찍으면 돼. 이쪽에서 상서로운 보호자 찍어서 소환수 최대 생명력만 늘리면은 일단 목표로 한 부분은 일단 다 찍었어요. 나머지는 이제 여기 화염 피해만 찍으면은 레벨업 하면서 된다 라고 하는데, 그렇다고 해가지고 세진 건 아니고 그냥 별 차이 없을 것 같아. 그냥 진행은 큰 차이 없을 것 같아요. 어차피 뿌리고 튀는 건 똑같을 것 같아. 여기는 시작할 때 양옆으로 쌈 쌓이는 게 제일 문제야. 점술이라고 하는 곳이고, 뱀도 많고 튀어나오는 놈들도 많고, 그래서 야금야금 야금야금 가지 않으면은 끔살나는 곳. 이쪽에 또 뱀 새끼가 조심조심. 여기 뱀 많이 있는데 정말 한 방 훅 갈 수 있는데 저거는 안 갈 수는 없고, 이렇게 하면은 안전하게 힘내라. 토템 한번 봐가지고 꺼지면은 또 뒤에 켜고 구경하고 파이팅. 6번 또 쏘고 잡는 거 확인해보고 들어가지마, 들어가지마. 들어갔다가 맞으면 간다. 다 잡았다. 혹시 모르니까 한번 보고 이렇게 해서 잡았다라는 거죠.
두 번, 10마리까지 이게 보니까 그 생성이 돼가지고 두 개씩 두 번 실행을 시키고 있어요. 여기도 와, 버티고 있어요. 파이팅. 던지는 놈인가? 어이, 빠지는 거 봐. 와, 저런 거에 간다. 그거 이제 저런 거에. 바닥도 잘 봐야 되고 뭐가 터질지 모르니까 다른 기술을 쓸 엄두가 안 나. 이런 거라도 좀 쓰고 싶은데 그러다가 어그로라도 이쪽으로 끌릴까 싶어가지고. 저쪽에 또 센 놈이 하나 있나 본데. 바닥 터지는 거. 버섯 터지면은 죽는다. 잡았나 보다. 뱀. 아, 세다. 잘 죽지를 않아, 뱀이. 여기 어떻게 깼지? 머서너리로는? 아니, 구경하지 말고 좀 튀어나가란 말이야, 이것들아. 그래, 이렇게 튀어나가야지. 저 문을 또 조심해야 돼. 넘어왔어.
잡았고, 전문 실크 슬리퍼 지능. 혹시 모르니까 먹어보고, 지금 이걸 손잡이를 땡기면 안 된다는 거. 왜냐? 이것들이 튀어나오거든. 뱀놈들이 튀어나와가지고 꼭 그 통수로 치더라고요. 이것들이.
Obey me!
됐고. 안 됐나? 아직 남았네? 경로석 15등급. 귀한 경로석 15등급. 여기도 확인해보고. 없다. 확인하면은 그때 열어야 돼요. 여는 게 아니고 닫아야지. 야, 가끔 이 A 버튼이 안 눌리는 경우가 있어가지고, 버그가 있어가지고 가끔 가다가 안 눌리는 경우가 있더라고요. 뱀은 빨리 끝내야 되니까
Out of mana!
문 뒤에서 이렇게. 그러고 보면은 그 엔드게임도 그냥 돌려막기야. 몇 번 하고 보면은 다 똑같아. <laughs> 맵이. 그러고 보니까 그 처치 시 마나 회복 이런 게 하나도 없나 보네. 그러니까 지금 애들이 잡아도 맨날 마나가 모자라지.
위험. 위험하다, 조금. 위험한 놈 있다. 오이씨, 안 보여. 다음은 1인가? 쾅쾅쾅쾅쾅쾅. 위험해, 위험해. 터진다.
I need more time.
뭔가 좀 위험해. 뭔가 뭐 터져. 바닥에서 뭐가 터져. 근데 안 보여. 그러니까 이렇게 소극적인 플레이를 할 수밖에 없어. 뭔가 일이 있었어요, 여기서 지금. 우당탕 콰당탕 하는 뭔가 일이 있었던 거죠. 자, 없는 거 확인해보고 손잡이. 이렇게 손잡이 3개를 내려야 되니까 살금살금.
뱀. 오, 막았어. 토템 열고 빨리 잡게. 코너에서 숨어가지고 됐나? 됐다. 뭐 좀 복잡하다. 떴다. 내놈. 깜짝아. 살금살금. 독이다, 독. 그럼 카오스 데미지 막 들어오면은 저항이 있다 하더라도 두둑 끽. 근데 확실히 편해. 편하긴 편해요. 아니 이것은 마나본이잖아. 화이팅. 후후. 어차피 내가 때리는 거 아니니까 마나번이 무섭지 않다. 어이, 뭐 있었어. 안 죽었네. 아직 안 죽었네. 어디 있는지 모르니까 너무 빨라서 여기서 뭔 일이 있었고 조심해야겠다. 바닥 터진다. 또. 다들 바닥 터져서 죽죠.
됐나? 됐나? 야, 여기만 누르면 된다. 둥. 저기, 에센스에 있는 놈이니까 밑에 있는 애부터 잡고 오자. 좋았다.
I will feast on your soul.
어떻게 생긴 놈이야? 방패 들고 뼈다구로 때리는 몹이구나. 덩치 큰 놈.
Another corpse to serve.
됐고, 뱀! 뱀은 보자마자 무조건 튀어야 되는, 무조건 옆으로 피해야 돼요, 뱀은. 아, 달리기 10% 너무 느리다. 그래도 붙은 게 어디냐. 어? 일단 돌아다니는 놈부터, 아이고, 이런, 씨. 빨리 끝내야 돼. 안개 속에 파고드는 놈이군. 피해. 안으로.
I will feast on your soul.
다시 잡고, 쟤 때려야 빨리. 잡았나 보다. 예, 예. 예. 애들 벌써 다 죽었었네. 죽은 건지 그냥 다시 소환된 건지 모르겠지만. 됐고, 다 잡았나? 잡았네? 여기 하나 남았네 이제. 여기에도 역시 하나 둘 셋 튀고. 떨어진 데가 딱 거기냐. 이상한 소리가 나. 오이씨, 오, 이것도 뭐야? 특이한, 나 이런 패턴 처음 보는데, 이런 기술. 바닥이 이렇게 초 같은 게 올라와 있네. 자, 이렇게 해가지고 깼습니다. 전문 이중 석궁 78짜리가 하나 나왔네. 팽팽한 석궁은 뭐 별로 인기 없는 것 같아서. 볼트 속도 25%? 봐보자. 이렇게 해가지고 15단계 15등급의 맵을 한번 플레이를 해봤습니다. 역시나 친구들이 많으니까 든든하네요. 레벨 81인가 지금? 82네. 82에서 지금 15단계를 뭐 큰 무리 없이 또 밀 수 있었네요. 역시 네크로맨서가 초보, 첫 플레이로는 괜찮을 것 같아요. 막 맵을 전체적으로 막 휩쓸고 다닐 수는 없지만 어쨌든 안정적으로 안전하게 플레이할 수 있다는 점이 제일 큰 장점이 되겠네요. 시청 감사드리고요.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. 항상 행복하세요.